어, 그래?
너나 가위랑 해가지고 혼자서 막 진짜래.
응, 오빠가 내려오면
음.
나한테 보내주고. 오빠가 안 내려오면 그냥 춘성이랑 같이 치는 걸로.
와, 맛있겠다. 어, 남도의 밥상이지요.
진짜. 야, 내가 제일이야.
맛은 되게 비슷해. 탕이랑 찜이랑.
그게 아니라.
아, 근데 특별한 맛은 없어. 그러니까. 근데 여수는 다 맛있을 거야.
이렇게 싹 내려가면 백국장 어렸을 때 없어. 이제 직업 바꿔. 이거 왜? 직업 바꾸자. 어. 야, 퍼먹어.
퍼먹으라고?
아니, 좀 아니, 뜬 데 있어. 아니, 안 가도 불편하다. 아우.
나는 안경을 거기 병원에 놨었어. 나 눈이 너무 시려가지고 한 일주일 하니까 눈이 너무.
그냥 이거 해? 어제도 이거 썼는데 오늘도 이거 쓰네. 애착 모자가 돼버리겠구만.
나 아직 터지도 되는데.
선크림을 하나 챙겨봐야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싱크볼 꺼보세요. 오십 년 주방 전문 백조싱크.
자꾸 자꾸 이비가 이비가 짬뽕. 이비가 짬뽕 모델 김태균입니다. 국물 맛은 칼칼한데 자극적이지 않아 속은 편안한 남녀노소 모두가 완뽕하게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오월 십오일 디즈니 플러스 단독 공개. 이천육 년 함흥부터 이천십칠 년 국내 최초 풀바삭까지 새로운 맛과 문화를 선보입니다.
이야기 그게. 네, 거기다 이래 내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남쪽에 사는 사면 남반부에 사면 북쪽으로 보고
이거 먹을 거지?
응, 먹을 거야.
살고 싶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줄 알아? 내 인생을 시원하게 살고 싶다는 이야기야.
종이컵. 음, 맛있다.
부대끼면서 살기 싫다 이 소리야.
나 국물 더 줘.
차도는 수없이 부대끼잖아.
맛있다.
그렇잖아요. 근데 여수의 마을은 또 그런 좀 의미가 그것 말고 또 하나 있는데.
나이키가 뒤에, 아니 아디다스가 뒤에 있어.
내가 사줄게.
와.
마감은 따로 이상 없어서 이걸로 챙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한 통에 오천 원씩 그리고
저야 터? 엄청 커. <laughs> 너무 크다. 귀여워. 근데 맛있지? 너가 좋아하는 삼계탕이랑 맛 비슷해서. 속도를 맞춰서 먹어야 된대.
나 줄게.
천천히 먹어. 엄마 아무도 안 쫓아와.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야야. 빠빵 빠빵. 엄마 머리 상하네. 쌍화차 맛있어, 엄마?
응, 맛있다.
<laughs> 잘 먹네.
얼른 입에요, 얼른. 얼른, 얼른 입에요. 얼른 깨.
응?
이거 어떻게 주차 계산하는 거야?
나도 몰라. 저 태그 모 아니 필수 모자.
백십칠 번. 백팔십칠 번, 백칠십 번.
나 저번에 이거 어디서 잊어먹었었더라? 이 모자 여보야?
그렇죠.
어디, 어디서 잊어먹어가지고 또 똑같은 거 또 산 거잖아.
그래?
응. 몰랐어? 나 갈치 속젓 사야 되는데 여보. 어제 다 먹었어. 파스타에.
그게 뭔지 몰라.
저번에 내가 피에스 파스타에서 그, 아, 맛있다 하면서 먹어가지고 비슷한 걸로 갈치 속젓으로 만들어 먹었고. 엔초비 파스타랑 비슷한 거야.
젓갈을 안 먹는 사람이에요.
파스타로 해 먹는다고. 파스타. 젓갈로 나도 잘 안 먹어. 마켓컬리에서 사는데 다 먹.
거 가져가셔도 되는데.
근데 이게 더 좋아 보여.
아, 그래요?
이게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일단 한번. 어, 이게 나중에 나온 거긴 해요.
어, 똑같.
근데 환자분들이 다 불편한 점이 다 각각 달라서.
이
술 먹은 날 다음 날 항상 생각나는.
이게?
응.
근데 그때보다는 좀 더 빨개진 것 같아, 국물 색깔이. 느낌이 그래. 어때? 똑같아?
어떤 음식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물 제주 삼다수.
그래도 좀 넣어서 먹어야지.
먹어요.
좋지요.
아니요.